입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채지훈의 올림픽 참가는 어려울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 참가한다 하더라도 좋은 성적은 기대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채지훈은 주위의 만류를 뿌리치고 한 달여 만에 선수촌에 다시 들어가 훈련에 합류하는 굳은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런 고통을 이겨내는 강한 정신력과 승부근성이 오늘의 채지훈을 있게 했습니다. 6살 때부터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 아이스링크를 찾은 채지훈은 경기고 1학년 때까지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로 활약했습니다. 스피드 국가대표로까지 뽑혔던 채지훈은 그러나 다소 왜소한 체격 때문에 뚜렷한 성적을 내지 못하자 고2 때부터 쇼트트랙 선수로 변신합니다. 이후 특유의 집념으로 훈련에 임해 기존의 선수들을 제치고 우리나라 남자 쇼트트랙의 차세대 간판 스타로 자라났습니다. 동료 선수들의 부러움을 사는 지구력을 바탕으로 최고의 단시간 스퍼트 능력을 자랑하는 채지훈은 92년 아시아컵 2관왕에 오르며 세계로의 비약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평소의 다짐처럼 김기훈과 이준호의 명성에 가려있던 자신의 이름을 이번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드디어 정상권에 올려놨습니다. 그러나 최고의 스피드를 자랑하는 채지훈의 엔진은 이제 겨우 시동이 걸렸을 뿐입니다.